아, 지금 댓글 어, 네이버 치지직에 크러쉬 카리나님께서 진짜 피를 토한 댓글, 피를 토하면서 이제 댓글을 달아주고 계십니다. 진짜 호성아, 너 마무리 맞냐? 마무리면 그냥 과감하게 넣어야지. 네가 무슨 예전 윤모 씨처럼 커맨드가 되는 것도 아닌데 왜 코너웍을 신경 쓰냐? 제구도 안 되면서 코너웍 한다고 코너웍 되는 게 아니야. 네 커맨드로는 그냥 가운데 던져도 가운데 못 집어 넣을 거면서 왜 과열을 부리냐? 어, 티비씨의 김대진 캐스터도 저도 선수들에게 이런 소리 하고 싶지 않은데, 아니 마무리가 스트라이크를 하나도 못 넣어서 삼 점 차 리드를 못 지키면 어떻게 경기를 하라는 건지 worst 쓰리에 꼽는 경기라고 생각합니다 라고 말했다고 하십니다. 그러니까 크러쉬 카리나님께서 이렇게 피를 토하면서 진짜 댓글을 길게 남겨주셨는데 삼성 불펜 어떻게 해야 될지 요 얘기 같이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성 라이온즈 불펜이 리드를 지키지 못하고 팬들이 또 고개를 숙였습니다. 언뜻 보면 뭐 순위가 오르기는 했겠습니다만 경기 내적으로 봤을 때는 아주 최악의 경기를 또 하지 않았나, 그리고 또 이제 박진만 감독도 고민이 좀 깊어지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좀 드는데요. 삼성 지난 이십칠 일이었습니다. 케이티 위즈와의 원정 경기에서 삼 대 사로 아쉬운 역전패를 당했는데 칠 회까지 무실점 역투를 펼친 원태인 선수의 호투, 그리고 이제 타선이 만들어낸 석점의 리드, 완벽한 승리로 이제 흘러갈 수 있는 그런 승리 공식처럼 느껴졌습니다. 하지만 구 회 말 남은 아웃카운트 세 개가 너무 멀게 느껴졌는데, 아까 저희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 마무리로 올라온 이호성 선수 첫 타자 잡아내면서 분위기 가져오는 듯 했습니다만 몸에 맞는 공, 보크, 안타, 볼넷 연달아 또 쏟아지면서 순식간에 삼 점차 리드를 날려버리고 말았습니다. 스트라이크 존을 찾지 못했고요. 밀어내기로 또 결국 끝내, 끝내기 점수를 또 허용하고 말았는데, 와, 제가 아까 이제 오프닝 때 그 얘기 해드렸잖아요. 구장 찾아주시는 팬 여러분들 진짜 대단하시다. 근데 삼성 팬 여러분들은 이날 진짜 저 잠 못 자셨을 것 같아요. 잠 못 주무셨을 것 같아요. 구 회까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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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강 삼성 이러면 <laughs> 하다가 구 회에 갑자기 모임? <laughs> 밀어내기로 끝나. 이 집에 이제 돌아갈 수 있겠습니까? 저 이, 오히려 이런 경기는 자리에서 못 일어나요. 이 팔 회까지 다 이기고 있다가 한 이닝에 뒤집어져가지고 경기를 졌다. 자, 여러분 경기 끝났습니다. 돌아가십시오 해도 멍해가지고 자리에 앉아있었던 경험 저 역시도 사실은 있습니다. 진짜 말이 안 되는 그런 경우였, 아, 경기였다는 생각이 드는데 승리 확률 구십칠 점 구 퍼센트가 뒤집힌 바로 그런 이제 경기였습니다. 기, 이호성 선수가 올 시즌에 어쨌든 맡고 있는 이 마무리라는 역할, 어떻게 보면은 좀 이제 부담스러울 수 있고 또 이제 이, 이 어린 선수잖아요. 어린 선수에게는 참 어려운 그런 이제 자리가 될 수는 있겠습니다만 올 시즌 들어서 좀 이호성 선수가 이렇게 또 갑작스럽게 무너지는 경기들이 좀 많, 많다 보니까 삼성 팬 여러분들께서도 이거 마무리 맞냐? 근데 어떻게 대안이 없는데 이렇게 좀 둘이 싸우고 있는 걸로 알아요.
네.
이호성 마무리 맞냐? 그럼 누구 쓰냐? 이렇게 또 브이에스가 지금 벌어지고 있는데 이날 경기 또 기자님께서는 좀 어떻게 <laughs> 보셨는지 좀 궁금합니다.
저도 이제 요 경기 전날은 이제 수원에서 봤고 요 경기는 이제 저 티비로 봤는데 삼 대 영에서 마무리가 올라오면 마무리 투수는 가장 널널한 세이브 상황이잖아요.
네. 음. 이거를 사실은 못 지키긴 쉽지 않죠.
예. 예. 보크 나오는 순간 아, 이건 모르겠다 싶었어요.
네. 흔들렸다.
예, 모르겠다 싶었어요.
어.
보크 나오는 순간. 그러니까 그게 한 베이스, 그냥 베이스를 공짜로 주는 거잖아요.
주는 거죠, 그죠? 네.
그러면 일 루에 있던 주자가 이 루로 그냥 공짜로 털털털 가는 건데, 그러면 그, 그 시점에서 야, 이거 한 점 주면 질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음.
왜 그러냐면 첫 번째, 이호성의 팀, 팀 내에서 가장 공이 좋은 투수예요. 제일 잘 던진다고 표현하지 않을게요.
그렇죠.
공이 제일 센 선수예요. 그렇잖아요.
음.
구속이나 구위 측면에서.
구위 측면. 네.
그러면 여기가 휘청휘청하면 뒤에 나올 투수는 뻔해요.
이호성도 무너지는데 누굴 올려가지고 이걸 막습니까?
예. 누가 나와도 이호, 이호성이 던지는 공보다 못하게 느껴질 거란 말이에요.
그렇죠.
타자 입장에서.
음.
그러면 야, 여기서 한번 자빠지면 이거, 이대, 이거 이대로 어, 갈 수도 있겠는데? 라는 찰나에 안현민이 타석에 들어서네.
음.
그걸 바깥쪽 빠지는 공을 밀어갖고 희생 플레이 만들고 동점이 됐잖아요.
그렇죠.
오케이, 거기까지는 오케이. 그럴 수 있어.
안현민을 희생플라이로 막았으면 싸게 막은 거죠.
예, 예, 오케이.
<laughs>
거기까지는 그러면 됐어. 오케이, 콜. 근데 볼 여덟 개가 연타로 터지니까 어, 야, 잠깐만, 이거 뭐지? 이거 뭐지? 뭐지? 이랬어요, 진짜로.
네.
이제 주변 삼성 팬들이 워낙 많으니까 너무 열불이 뻗치고 너무 화가 나면 할 말이 없어지는, 아까 말씀하신 멍하니 있어야 되는 약간 고, 고 수준이었던 것 같은데.
음. 그쵸. 아, 그렇습니다. 지금 삼라리 알라숑님께서 현장에서 안 본 거면 울지 말아주세요.
예.
맨 앞에서 내 눈이 내 눈이 저녁도 안 먹어서 배고팠는데 스트레스 받아서 다음날까지 또 굶음요 얘기하셨습니다.
예.
그럴만한 경기였다는 또 생각이 드는데, 어, 말씀하신 것처럼 지금 이호성 선수 그리고 또 이제 추가로 한 명의 또 필승조 꼽는다면 바로 김태훈 선수가 있겠습니다. 현재 삼성 불펜의 핵심 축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 결국에는 뭐 임기모 트리오라고 하죠. 임창민, 이제 오승환, 김재윤까지 이제 경험 많은 베테랑들이 부진하면서 젊은 선수들에게 또 가해지는 부담감이라든지 아니면 또 이제 어, 하중이 또 좀 높아졌다는 생각이 좀 들기도 합니다.
음.
배찬승과 김태훈까지 또 흔들리고 있고 백정현 선수 어깨 통증으로 일 군에서 이탈했습니다. 이제 어깨 부상이기 때문에 돌아오기까지는 좀 시, 시간이 필요할 것 같은데 이 불펜 사실 아까 뭐 저희가 기아 이야기도 해봤지만 삼성 라이온즈는 올 시즌 내내 사실은 이제 불펜 문제 때문에 골머리를 앓지 않았습니까?
네.
이게 한두 시즌 있었던 문제가 아니고 예전에 뭐 뭐 정현욱, 뭐, 뭐 안지만, 권혁, 뭐 권오준, 오승환 이때랑은 지금 이, 그리고 저는 그런 생각도 해요. 그때를 거치면서 이 눈이 굉장히 높아졌을 텐데 지금 이 불펜을 보시는 어, 삼성 올드팬 여러분들께서는 또 어떤 생각을 하실까? 삼성이 삼 점 리드를 못 지킨다고? 내가 아는 삼성이 맞나? 뭐 이런 생각까지도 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어떻게 해야 됩니까? 사실 이 남은 시즌 쉽지 않아 보이기는 해요, 저는.
어... <laughs> 쉽지 않죠.
음.
어...
잘 생각해보면 삼성의 불펜은 이천이십사 년과 이천이십오 년에 달라진 거 딱 하나예요.
음.
배찬승. 그렇잖아요.
그렇죠.
있던 얼굴들 다 그대로잖아요.
어.
이호성이 step up을 했다라고 평가할 수 있겠죠. 마무리까지 올라갔으니까. 그 정도 제외하면 달라진 게 없어요.
음.
비시즌 때 에프에이 시장에서 불펜 투수 거의 다 찔러봤다는데 다 안 됐잖아요.
네. 아, 저는 그리고 에프에이 불펜 좀 그만 샀으면 좋겠어요.
예. 예. 아니 뭐 어쨌든 그 팀이 판단해서 하는 거니까 그걸 뭐 어떻게 할 수는 없지만 감독이든 단장이든 어쨌든 성적이 필요하면 할 수 있는 건 해야 되니까.
<laughs> 네. 네.
그래서 김원중이랑 등등등등 이렇게 막 이렇게 했는데 결국은 메이드가 안 됐고, 그래서 작년과 크게 다르지 않은 불펜으로 시작을 했기 때문에 올해 삼성 불펜이 잘할 것이다라고 기대하는 것 자체가 오버예요.
음. 음.
그건 맞아요.
뭐, 뭐 달라진 게 없으니까.
그건 맞는데, 그건 맞는데 그 이하로 못하니까 문제인 거죠.
음. <laughs>
<laughs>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기대치가 그리 높지 않으셨다고 저도 생각을 해요.
예, 예.
뭐 갑자기 뭐 오승환 선수가 뭐 회춘을 하겠어, 아니면은 뭐, 뭐 말씀드렸던 뭐 임창민 선수, 김재훈 선수가 필승조 진짜 미들맨으로 뭐 거듭나겠어. 근데 배찬승 선수가 시즌 초반에 좀 잘해줬고, 또 이제 이호성 선수도 공이 또 워낙에 좋고, 김태훈 선수도 필승조로 좀 자리 잡으면서 아, 좀 이제 세대 교체가 되나 하는 이제 생각이 들었었는데, 그게 사실은 또 이제 여름에 접어들고 나서부터 기대치가 또 완전히 또 무너져버린 그런 부분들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게 일단 첫 번째로 김재훈 선수가 이렇게까지 힘들 거라고 생각하지 못했고, 뭐 물론 그 덕에 이호성이 나오긴 했습니다만 이호성도 마무리되고 나서는 이 점대 평자였는데 칠월 들어서 사 점대거든요.
아, 네. 음.
조금 시간이 소위 말해 안정감 철철 넘치는 마무리가 되려면 시간이 좀 필요하고, 배찬승도 초반에 한참 공 좋을 때 모습하고 비교하면 지금은 조금 밸런스가 깨진 게 보여요.
네.
그래서 좀 보이고, 그러니까 이, 이, 이것 따지고 저것 따지고 하니까 제일 이제 아쉽게 생각되는 부분이 이재희 김무신인 거예요.
음. 아, 부상.
네.
맞네요. 맞, 맞, 맞네요. 아.
이재희 김무신이 멀쩡히 뛰었으면 좀 낫지 않았을까?
음.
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그쵸. 네. 이게 한 명이 빠진 게 아니라 뭐 두 명이나 빠졌으니까.
네, 그래서 그렇죠.
네.
한, 한, 한 명만 빠져도 어떻게 될 텐데 둘이 빠지니까 이렇게 오른손에 강속구를 던지는 투수들이 빠지다 보니까 뭔가 이 불펜 이 구성이 뭔가 막 좀 뭔가 뜻대로 안 되는, 그게 초반에는 힘이 있으니까 버티는데 여름이 되고 힘 좀 빠지고 그러면서 이제 힘이 빠지니까 공도 손에서 빠지고 뭐 약간 그 볼볼볼볼 하다 지고 이런 경기가 자꾸 나오니.
음. 음. 빠지죠. 그죠? 음.
근데 여기서 가장 큰 문제는 아까 서두에 말씀하셨는데 대안이 없어요.
뭐 어떡할 거야? <laughs> 아니.
지금, 지금 퓨처스 그 퓨, 그 KBO 홈페이지 퓨처스 항목 들어가셔가지고 삼성 투수들 쭉, 쭉 펼쳐서 보시잖아요. 그 선수들 지금 다 일 군 올라와 있습니다.
음. 그 이 군에서 잘한 선수들은 이미 일 군에 올라와 있다.
네. 네.
올릴 선수도 없다.
다 올라와 있어요.
음.
그래서 지금 안 써본 선수가 뭐 한 번 이제 써보기만 했던 게 정민성 정도?
음.
그리고 허윤동 정도? 근데 허윤동 올린다고 좋아하시겠어요?
그니까요.
이승민도 그렇게 싫어하시면서?
네.
<laughs> 그러니까 예, 예.
큰 도움이 될 거라는 생각은 좀 안 들죠, 그죠? 음.
그러다 보니까 이제 조금 이 대안이 없다라는 생각이 들고, 밖에서 이제 데려오는 거 트레이드도 제가 알기로 추진한 걸로 알고 있는데 잘 안 됐어요.
음. 네. 아, 그쵸. 지금 치킨이질리님이 뭐 투수기에서 트레이드 감안해도 뭐 백업 정도나 백업 투수 정도나 바꿔줄 듯 뭐 가능성이 있는 선수나 좀 이제 제시를 하지 않을까 이런 말씀이신 것 같고.
잘 안 됐고, 예. 예. 예.
네.
쓱 또 김민봉황인데 하시는데 내준 선수로 생각, 내준 선수로 생각하셔야죠.
내준 선수가 오원솔인데, 네.
<laughs>
내준 선수가 몇 시즌을 선발 돌아섰던 선수인데 그, 그 정도를 내줘야 이제 김민 선수 정도 되는 그런 이제 자원을 데려올 수가 있다.
예. 예. 네.
그만큼 지금 뭐 트레이드로 불펜을 보강하기도 좀 쉽지 않다라는 이제 말씀이실 것 같은데, 어, 이제 그러면은 남은 시즌 이제 삼성 입장에서는 좀 쉽지 않겠습니다.
네.
기아 타이거즈야 지금 엔씨에서 불펜 둘을 데려오긴 했습니다만 아까 말씀드렸죠. 과거 왕조 불펜 생각하면은 진짜 말도 안 되는 그런 이제 생각이라는, 어, 어, 지금 불펜 상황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과거에 오승환, 안지만, 정현욱, 권혁이 버티던 시절에는 이제 권오준 선수도 뭐 있었었죠. 예전에 칠 회 리드, 칠 회까지 리드하면 승리한다. 이게 뭐 팔십몇 경기, 뭐 이런 뭐 백몇 경기 여기까지도 뭐 갔었었던 것 같은데 백사십사 연승이군요. 말이 안 되죠. 칠 회까지 리드했을 때는 백사십사 연승이었다라는 건데 이거 뭐 몇 년 전이야.
네.
십 년도 넘었습니다. 사실은 이제 <laughs> 어, 그림자조차 좀 흐릿해졌다라는 생각이 들고 포스트 오승환 이거, 이것도 한 십 년 전부터 찾았습니다. 근데 아직까지 안 나오고 있는 것 같고 끝까지 믿고 볼 수 없는 마운드가 삼성의 가장 큰 약점이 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케이티에게 패배한 날 공교롭게도 삼성 공동 오 위로 순위가 한 계단 올라가, 올라가긴 했습니다만 그 누구도 이 결과에 대해서 또 좋아하지는 않죠. 경기 내용이 또 너무 좋지 못했고 남은 이제 후반기 어떻게 또 이제 지켜낼 수 있을까, 이 지금의 현재 순위를 좀 지켜낼 수 있을까에 대해서는 좀 비관적으로 보시는 분들 좀 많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저는 뭐 그렇게까지 비관적으로 보지는 않는데, 음, 아무래도 어마어마한 리스크를 안고 있는 건 맞죠.
음. 네.
그렇잖아요. 뭐 그래서 제가 요즘은 좀 기사로도 조금 세게 쓰는 편이긴 한데, 빠따가 점수, 점수 못 내면 진다 뭐 이렇게 쓰긴 하는데, 어쨌든 선발이 비교적 공고히 돌아가고 있기 때문에 좌승현도 이제 큰 부상을 피해서 돌아온다고 하니까 선발이 좀 해주면 선발, 강, 강한 선발은 약한 불펜을 좀 커버할 수 있거든요.
음. 그렇죠. 음. 그렇죠.
그런 측면에서, 그리고 약간 그 수원 케이티전이 너무 임팩트가 세서 그렇긴 한데 매번 그렇게 지는 건 또 아니니까, 예, 뭐 그런, 그런 생각은 좀 들긴 합니다만, 그리고 그 왕조 시절 불펜을 얘기를 하셨잖아요.
음, 음. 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렇게까지 초특급 불펜들이 한 팀에 모여있는 시기를 우리나라 케이비리그 사십수년 역사상 삼성밖에 없어요.
다시 안 나올 것 같아요. 그죠?
다시 안 나올걸요?
예, 요 정도는. 네.
네, 그러지 않을까요? 그러면 이제 <laughs> 비교 대상이 거기로 가버리면 쉽게 보단 그 어느 팀도 그 기준에 맞출 수 없습니다.
음. 음.
지금 갖고 있는 그 자원으로 어떻게 잘 꾸려서 가야 되는 거지. 그 오승환이 대단한 거지 다른 투수가 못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렇잖아요. 그래서 그 참 저도 이제 그 시절을 통으로 봤던 사람으로서 아쉽긴 합니다만 당장 첫 번째 일단 대안이 없다.
음. 그러니까 제, 제가 이제 딱 느꼈습니다. 제가 듣기로는 눈높이를 좀 낮추어라. <laughs> 그런 시절은 절대 안 온다.
<laughs> 절대 안 옵니다.
<laughs> 이런 말씀이신 것 같아요.
예, 절대 안 오고요. 예, 절대 안 오고요.
그죠? 네. 어.
어, 뭐 강제로 눈높이를 낮추라고 말씀드린다는 의미보다는 그때는 추억으로 간직하시라.
아, 그쵸. 그래. 아이, 쉽지 않아요. 남은 시간 동안 어디서 잘하는 불펜 사오기도 애매하고 있는 점 잘 꾸려가야 되는데 이것도 더 다들 애매하고.
<laughs> 예.
크로시카레나님, 삼성은 남은 시즌은 타격으로 상대를 무차별 폭격하고 불펜 아니라 선발이 칠 이닝, 팔 이닝 무조건 좀 먹어줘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그리고 마무리가 막아주기를 기도메타로 봐야 된다라는 얘기까지 해주셨죠.
그런 뭐 저런 측면도 좀 있죠. 그리고 이제 트레이드, 그러니까 지금 약간 그 너무 불, 불펜에 너무 포커스가 빡 찍혀 있어서 그런데 불펜대로 정 야수를 트레이드한다 쉽지 않아요.
음, 맞아요. 네.
지금 삼성 야수진을 어떻게 꾸렸는데.
음,
그러니까 결국 트레이드는 내게 아깝거든요.
네.
내 거 아깝다는 생각을 버려야 되는데 그게 너무 어려워.
음.
왜 그러냐면 진짜 이유가 뭐냐면 모기업 때문에 그래.
아,
너네 이거 왜 했어?
그쵸.
이 소리 듣기 싫은 거지.
그쵸. 그러니까 그게 사실 KBO 리그에서 트레이드가 좀 소극적으로 이루어질 수밖에 없는 이유인 것 같기는 합니다.
예.
그러니까 그리고 어, 지금 너무 불펜 문제가 도드라지기 때문에 더 속상하겠지만 뭐 이 야구라는 전체적인 스포츠에서 비중을 굳이 따지자면은 어, 타선의 비중이 저는 제일 크다고 생각을 하고 그 다음이 선발, 그 다음이 사실, 사실은 이제 불펜이라고 했을 때 예전에 저희가 자주 얘기하는 게 있잖아요.
네.
이천십육 년 기아 타이거즈였나요? 그 이천구 년이었나요?
일, 일칠, 일칠 기아.
십칠 기아, 공구, 공구 기아가 그랬던, 아, 공구 기아는 이제 불펜 강했었던 것 같다.
음. 음.
십칠 기아가 불펜이 진짜, 그쵸, 그쵸.
공구기아는 유동훈 있었으니까.
고, 십칠 기아가 불펜이 진짜 약한 팀이었는데 선발과 타선의 힘으로 진짜 압도적인 시즌을 또 만들어내지 않았습니까?
예.
그것도, 어, 하나의 또 길이 아닐까. 하지만 이 지난 일요일 날 경기를 보신 분들이라면 이런 말씀은 또 쉽게 하실 수 없을 것 같다는 생각도 좀 들기는 합니다.
네. 아, 이거 해봐야 끝도 없으니까 여기까지 하시죠.
맞습니다. 알겠습니다.
<laughs>
좋습니다.